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1장 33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이렇게 기록하는데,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어떤 지혜와 지식을 말합니까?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시는 지혜와 지식이다 라는 거고요. 자, 그런데 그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정말 깊다. 인간은 도저히 헤아릴 수 없고 스스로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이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시는 깊은 지혜와 지식, 이걸 하나님의 경륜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구원의 경륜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깊은 경륜 앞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 이렇게 주제를 설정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할 것은요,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깊은 경륜, 이 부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성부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중에 성부 하나님의 그 구원의 경륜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죄를 지은 인간을 성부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야 할 의무가 전혀 없으시다는 겁니다. 범죄한 인간을 생각해 보면 정말 배은망덕한 그런 존재죠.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해 주어야 할 의무가 전혀 없으시다는 겁니다. 그냥 멸망시키시고 다시 새로운 인간을 창조해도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성부 하나님은 범죄한 인간을 버리지 않고 불쌍히 여기셨고 또 끝까지 사랑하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 독생자를 주셨다 표현하는데 예수님을 주신 거죠. 근데 이 독생자는 하나님의 전부와 같은 분입니다. 그러니까 범죄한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부를 다 내주시는 그런 사랑을 성부 하나님이 베푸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이해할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깊은 경륜이다라는 겁니다. 인간을 생각해 보면 참 너무나 배은망덕하죠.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세상의 모든 것을 은혜로 인간에게 다 주셨는데 이 인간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이 선악과를 먹은 것은 뭘 의미하느냐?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나기로 작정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린 것과 같습니다. 배신한 것이죠. 그런데도 창조주 하나님, 성부 하나님은 끝까지 그 범죄한 인간을 사랑하기로 작정하시고 선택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둘째로 성자 예수님의 깊은 구원의 경륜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에 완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분이 뭐하러 사람이 되셔가지고 고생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처참하게 죽으셨다는 겁니까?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고요. 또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다고 하는 이 부분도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고 사람의 능력으로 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 길 외에는 범죄한 인간을 구원할 길이 없었기 때문에 성자 예수님이 그 엄청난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구원의 깊은 경륜을 생각할 때 우리 인간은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측량할 수도 없는 그런 구원의 깊은 경륜을 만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깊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에 대해서 다 이해하고 다 알고 믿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이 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말씀하는 것을 그냥 믿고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이고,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늘 마음에 영접하고 모시고 섬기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다가 보면 하나님의 사랑도 경험하게 되고 천국까지 이르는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 그리고 깊은 구원의 지혜, 그것을 그냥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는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깊은 경륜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그렇다면 구원받은 성도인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할까요? 두 번째는요, 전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34절 읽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죄로 물든 인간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세계와 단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단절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의 세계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이것을 영안이 어두워졌다, 눈이 가리워졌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범죄한 인간에게서 성령님이 떠나게 된 것이죠. 성령님이 하나님의 세계와 연결시켜주는 분이고 보이게 해주는 분인데 성령님이 떠나니까 볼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담과 같으니라. 자, 그러니까 이제 성령이 떠난 인간의 상태는 자기 힘으로는 하나님의 세계를 도무지 볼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만약 성령님이 떠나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계신 영의 세계가 훤히 잘 보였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성령님이 보여주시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2장 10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할 일이 명확해졌는데 이제 늘 성령님의 임재를 위해 기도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서 영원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죄가 완전히 해결되니까 성령이 얼마든지 오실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고 실제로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는 거죠. 자, 그러면 구원받은 성도는 이제 성령 충만을 위해서 늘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이 약해지면 이 하나님의 세계, 영적인 세계가 흐려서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도 약해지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성령님만을 의지하고 늘 기도에 힘쓰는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생각할 것은요. 구원의 깊은 경륜 앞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세 번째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한다. 이 복음은 하나님의 깊은 구원의 지혜와 지식이죠. 구원의 경륜이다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고 했는데 상황이 좋든 좋지 않든 항상 복음을 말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왜 항상 복음을 말해야 하냐면 복음을 듣게 해야 믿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까 믿음이 생기려면 복음을 들어야 되는 거고 복음을 듣게 하면 나머지는 성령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 보면 복음을 전하면 항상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늘 복음을 말하고 전하는 일이고 나머지는 성령님께 맡기는 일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핍박받고 미움받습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각오해야 되겠죠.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면 목숨을 걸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죽을 뻔한 경험을 여러 번 겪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미워하는데 그 모든 것을 각오하고 평생을 바쳐서 복음을 말하고 다닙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깊은 경륜이 너무 크고 그 사랑이 너무 컸기 때문에 자신의 평생을 다 바친 것이죠. 자, 여러분, 구원의 깊은 경륜 앞에서 감사와 헌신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깊은 구원의 경륜 앞에서 더욱 겸손하게 하시고 더욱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